렘넌트들 안녕하세요. 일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우리 서밋스쿨 영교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일삼팔. 일삼팔 찬양 하나님께 같이 영광 돌릴게요.
그리스도 삼 하나님 나라 팔 성령 충만 더 필요한 게 있나요? 복음으로 시작해 그 내용을 찾고 내 힘이 아닌 주가 하시는 인도를 받는 Remnant 일 삼 팔 일 삼 팔 어디에 있어도 성령 인도 내 힘이 아닌 성령 충만 일 삼 팔 일 삼 팔 하나님이 계획하신 여정 속 Remnant의 오늘 그리스도 삼 하나님 나라 팔 성령 충만 더 필요한 게 있나요? 복음으로 시작해 그 내용을 찾고 내 힘이 아닌 주가 하시는 인도를 받는 Remnant 일 삼 팔 일 삼 팔 어디에 있어도 성령 인도 내 힘이 아닌 성령 충만 일 삼 팔 일 삼 팔 하나님이 계획하신 여정 속 Remnant의 오늘 Remnant 크게 오늘 라라라라라라라.
네, 우리 일삼팔 언약 잡는 것이 바로 오늘 렘넌트의 하루입니다. 오늘입니다. 이 시간은 보좌의 축복을 내 안에 받아들이고 또 나의 현장에 전달하는 우리 호흡하는 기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언약에 집중하면서 정말 그림을 그리면서 지금 삼구삼 기도의 그림을 그리면서 우리 함께 호흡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좌의 축복 누리는 삼구삼 언약 기도문. 천천히 숨을 내쉬고 들이쉽니다. 날숨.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들숨. 지금 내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말씀의 능력으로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지금 나에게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삶 저주를 해결한 능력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보혜사 성령으로 지금 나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성령의 능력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초월의 능력이 내 삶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이삼칠의 빛의 능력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생명이 내 삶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하나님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전무후무의 축복이 내 삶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전무후무한 나, 교회, 달란트가 회복되게 하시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시대의 축복이 내게 임하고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전문화, 제자화, 세계화의 응답 누리는 렘넌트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초대교회 제자들이 누린 나의 이십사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인데요. 오늘 한 절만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어, 초대교회 제자들은 사실 환경적으로 지금 우리랑은 좀 비교하지 못할 만큼 굉장히 안 좋은 환경에 놓여 있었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면 막 법정에 끌려가서 심지어는 감옥에 가고 더 심하면 죽음을 당하는 그런 열악한 환경이었지만 결국은 세계를 복음화하는 증인들이 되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특별히 초대교회의 제자들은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네 가지를 확인한 것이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그 본문 그대로가 예배 때마다 누렸던 네 가지의 비밀인데요. 먼저 전도사님이 그림을 보여줄게요. 여러분이 그림을 보면서 대체 네 가지 확인했던 것이 무엇일까 한번 머릿속으로 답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첫 번째 그림이에요. 뭐 하고 있는 모습인지를 좀 생각해보고, 그다음에 두 번째, 여러 가지를 하고 있죠. 교회 안에서. 또 세 번째, 뭔가 음식을 나눠 먹는 것 같은 모습이 그려져 있죠. 네 번째 그림, 다 함께 기도하고 있는 예, 그림이에요. 음, 초대교회 성도들은 항상 모일 때마다 뭐를 확인했느냐? 먼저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어요. 바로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의 흐름을 확인한 거죠. 아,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이 지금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구나. 첫 번째로 말씀의 흐름을 확인했고요. 서로 교제하며 함께 포럼을 했는데 그 포럼을 통해서 뭘 확인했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을 확인했어요. 응답의 흐름을 포럼을 통해서 확인했고 서로 떡을 떼며, 이 떡을 뗀다는 건 성찬식을 의미하는데요. 바로 복음, 복음을 확인한 거죠. 복음과 내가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와 감격, 그 복음의 흐름을 항상 확인하고 마지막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기도의 흐름을 확인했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교회에 예배 드릴 때 무엇을 확인하나요? 초대교회 제자들, 특별히 세계를 복음화했던 초대교회 제자들은 음, 배움, 배운 것도 많이 없었고 배경도 없었고 환경은 너무 어려웠지만 예배 때마다 이 네 가지를 확인하면서 늘 힘을 얻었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말씀, 응답, 복음, 기도를 예배 때마다 늘 확인하는 은혜가 있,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네 가지를 확인해 보니 이 흐름 속에 있으니 음, 결론으로 딱, 아, 나는 이것만 붙잡아야겠구나. 우리는 이것만 붙잡아야겠구나 하는 것이 나왔죠. 초대교회 제자들은 오직, 오직 세 가지를 붙잡고 시작했어요. 그 세 가지가 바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입니다. 말씀과 응답과 또 복음과 기도를 통해서 계속 그 흐름을 확인할수록 와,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답이 없구나. 오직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이것을 위해 사는 거구나. 아, 나는 오직 성령 충만 누려야겠다. 이것을 붙잡고 시작했죠. 그래서 이 일삼팔 안에서 모든 것을 찾아냈고 모든 걸 체험했어요. 핍박이 왔다. 일삼팔 언약 잡고 기도했어요.
또 교회 안에 문제가 생겼다. 일삼팔 언약 잡고 기도했어요. 스데반의 환란이 있었죠. 그때도 일삼팔 언약 잡고 기도했어요. 교회 안에 베드로 사도가 복음 증거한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혀서 사형, 다음 날이면 사형받는다는 음, 결정이 내려졌죠. 그때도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느냐? 일삼팔 언약 잡고 기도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시고 천군을 보내시고 기적을 베푸셔서 이 복음 운동이 지속되게 하셨죠. 그리고 또 교회 안에서 뭐 했느냐? 교회의 축복을 항상 누렸어요. 아까도 교회 안에서 예배 드릴 때마다 네 가지를 확인했다고 했죠. 말씀, 응답, 복음, 기도. 항상 이것을 교회 안에서 확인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가시는데 어디를 중심으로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가시느냐? 바로 교회를 중심으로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에 초대교회, 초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중요한 복음운동을 하시죠. 또 조금 지나서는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를 사용해서 또 복음을 지속하시죠. 또 빌립보 교회, 에베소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고린도 교회 이런 많은 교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가셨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교회의 의미를 알고 교회의 축복을 누리는 렘넌트들이 되세요. 그리고 세 번째, 음, 초대교회 제자들은 가장 중요한 것을 남기고 갔죠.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생명운동, 제자운동, 렘넌트 운동을 남기고 갔어요. 어, 초대교회 제자들은 성경에 기록돼 있는 것을 확인해 볼 때 거의 대부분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하셨어요. 죽임을 당했죠. 음, 그런데 그들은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라 생명운동을 통해서 많은 구원받은 사람들을 남겼고, 제자운동을 통해 제자를 남겼고, 렘넌트 운동을 통해서 렘넌트를 남겼어요. 그 남은 제자들과 렘넌트들이 바로 로마를 복음화했죠. 어, 우리 청주복음교회 렘넌트들도 오늘 초대교회 제자들처럼 일삼팔 언약 잡고 기도하고 또 교회의 축복 누리고 중요한 제자, 렘넌트를 남기는 응답 속에 항상 있기를 음, 기도합니다. 물론 전사님도 그 응답 속에 어, 있도록 늘 기도할 거예요. 우리 결론이에요. 지금부터 렘넌트는 초대교회 제자들처럼 교회의 축복을 이십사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다른 게 아니죠. 일삼팔 언약 붙잡고 이십사 기도하는 렘넌트가 음, 될 때 하나님은 모든 응답을 가지고 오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확인해 볼게요.
초대교회 제자들은 예배 때마다 네 가지를 확인했다고 했죠. 그걸 확인하고 오직 일삼팔 언약 잡고 기도 이십사로 세계를 살렸어요. 자, 우리 세계를 복음화할 우리 청주복음교회 렘넌트들이 예배 때마다 확인해야 될 네 가지 기억나나요? 뭘까요?
말씀, 기도, 응답, 복음.
아멘. 네, 맞았어요. 말씀, 응답, 복음, 기도. 항상 우리 네 가지 확인하는 응답 속에 항상 있기를 기도해요. 우리 언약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 안에서 말씀과 응답, 복음과 기도의 흐름을 누리며 일삼팔 언약 잡고 이십사 기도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번 주 주신 렘넌트 예배 때 말씀이죠. 현장의 이십오 응답. 어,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 일월 한 달 동안 우리가 붙잡을 중요한 주제예요. 삼구삼 기도로 세 가지 그림을 그리는 렘넌트. 성취될 말씀이 막 성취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씨브이디아이피를 막 그림으로 그리면서 이십사, 이십오 영원한 작품을 그림으로 그리는 우리 렘넌트들 어, 될 때 기억해야 될 것은 이미 응답은 오고 있다. 하나님이 이미 응답을 어, 가지고 천사를 보내셨다. 꼭 기억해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먼저 할 것, 기도. 그걸 누려라. 그러면 반드시 이십오 응답, 하나님 나라가 응답으로 오죠. 그걸 기다리고, 그리고 우리의 이정표, 과거는 최고 발판으로, 지금 오늘은 최고 누림으로, 미래는 최고의 행복과 감사로 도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 지금 이 시간 잠깐이지만 눈을 감고 오늘 하루 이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그림으로 기도하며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번 한 주간 동안 암송하는 복음 성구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먼저 읽도록 할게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아멘. 우리 어제 가렸을 때는 복음, 또 아들, 성경, 약속 요 네 가지를 가렸죠. 근데 전사님은 오늘 요만큼만 남기고 다 가릴 거거든요. 렘넌트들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로마서 일 장 이 절 말씀. 아멘. 그럼 가려볼게요. 자, 우리 렘넌트들 암송 이미, 이미 전체를 다 가려도 암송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 줄 믿어요.
음,
누가 먼저 해볼까요?
해요.
어, 태경 렘넌트 암송해 주세요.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로마서 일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잘해주었어요. 우리 혜주 렘넌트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 아들에
관하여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로마서 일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현우 렘넌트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어디에?
성경에 약속하신 것이라. 로마서 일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오, 약간 잠에서 이제 막 깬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있을 정도면 아주 각인된 것 같아요. 자, 우리 김시원 렘넌트도 암송해 주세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로마서 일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항상 시원이가 어, 우리 한빈이 추천합니다. 이렇게 늘 얘기했었는데 오늘 마지막으로 한빈 렘넌트가 암송해 볼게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성경
로마서 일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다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로마서 일 장 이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주신 말씀 또 이번 주 주신 말씀 한 단어 한 문장으로 포럼할게요. 전사님이 먼저 포럼을 하자면 전사님은 이제 오늘 기도수첩 말씀을 어제 미리 봤는데 그때 전사님 마음에 탁 담기고 되게 중요하게 붙잡혀진 게 음, 내가 무엇을 남겨야 될까? 초대교회 제자들은 생명운동, 제자운동, 렘넌트 운동을 남겼다고 했잖아요. 저도 그것을 붙잡았어요. 내가 사는 날 동안 생명운동, 제자운동, 렘넌트 운동을 통해서 렘넌트 제자를 남겨야겠다. 전사님은 그 언약을 잡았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언약을 잡고 기도할지 채팅이나 또는 마이크를 켜고 올려주세요. 아이고, 이만 넘어갔네. 네, 우리 김시원 렘넌트, 와, 엄청 길게 써줬어요. 시원 렘넌트. 말씀의 흐름, 응답의 흐름, 복음의 흐름, 기도의 흐름을 꼭 붙잡고 전 세계에 복음을 전파하는 렘넌트. 아멘. 아멘입니다. 우리 김시원 렘넌트.
우리 현우 Remnant.
선생님은 잘못 올린 겁니다.
아, 그 밑에 어, 아, 미음은 잘못 올린 거예요? 네, 알겠어요. 우리 현우 Remnant 일삼팔 언약 붙잡고 이십사 기도하는 Remnant. 네, 맞아요. 초대교회가 이 비밀 가지고 세계를 복음화했던 것처럼 현우도 반드시 세계복음화하게 될 거예요. 우리 다른 Remnant들도 계속해서 올려주세요. 네, 우리 조연복 선생님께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언약 붙잡고 이십사 기도해요. 네, 아멘입니다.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걸로 시작했다고 하셨죠. 우리도 오늘 이걸로 시작하는 거예요. 일삼팔. 우리 한빛 Remnant 일삼팔 언약 잡고 이십사 기도. 아멘, 아멘입니다. 이미 우리가 언약을 잡는 이 순간 이미 응답은 오고 있다는 거. 하나님이 이미 천사를 보내서 응답을 지금 우리에게 보내셨다는 거, 그걸 우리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 Remnant도 계속해서 올려주면 전사님이 읽어주도록 할게요. 우리 삼구삼 언약 기도문 함께 음, 고백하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하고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가 내게 임하고 삼시대의 축복이 내게 임하고 이 모든 축복이 해밀, 복명, 서경, 서연, 교대부설, 동주, 월곡, 증안 내수초등학교 현장에 전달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지금 칠 대 여정 중에 스물한 가지 삶 확인하고 있죠. 그러는 가운데 우리 혜주 Remnant가 오늘 붙잡은 언약 올려줬어요. 말씀을 누리고 응답을 보고 복음을 누리고 기도 누리고 일삼팔 기도 잡고 이십사 누리고 말씀으로 그림을 그리고 씨브이디아이피로 생각으로 그림을 그리는 Remnant. 아멘. 우리 혜주의 이 한 글자 한 글자 적는 이 고백을 하나님은 들으셨고 응답으로 역사하실 줄 믿어요. 어, 우리 오늘 확인할 거는 잠시만요. 전사님이 문을 좀 닫고 올게요.
네, 스물한 가지 삶에서 오늘은 천명, 소명, 사명입니다. 천명, 소명, 사명. 특별히 스물한 가지 삶에 있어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본질은, 핵심은 일삼팔이에요. 우리가 어제까지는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언약을 확인했죠. 그것도 결국은 일삼팔을 의미하죠. 천명, 소명, 사명도 똑같아요. 우리의 천명, 일삼팔. 그래서 렘넌트들이 좀 더 이거를 어, 세밀하게 이해를 한다면 이렇게 이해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천명이라고 했을 때, 아, 일삼팔 언약 하나님이 주신 것이구나. 그리고 또 일삼팔 언약, 아, 이거 누리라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이걸 소명이라고 해요. 또 세 번째로 일삼팔 언약을 내가 먼저 누리고 나 모든 사람에게 전달해야겠다. 그거를 사명을 붙잡았다고 하는 거예요. 되게 비슷하면서도 살짝은 다르죠? 하나님이 주신 것이구나. 천명. 아, 이거 누리라고 나를 부르셨구나. 소명. 내가 먼저 누리고 모든 사람에게 전달하겠다. 사명. 음, 결론은 일삼팔이죠. 오늘 하루 그 언약을 계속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태경 렘넌트의 오늘의 말씀 나누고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태경 렘넌트, 말씀이 성취되는 세 가지 그림을 그려요. 씨브이디아이피 누리고 세계복음화하는 렘넌트, 이십사하고 이십오하고 영원한 축복 누리고 일삼팔 그리스도 흐름, 하나님 나라의 흐름, 성령 충만의 흐름 붙잡고 삼구삼의 보좌의 축복, 성삼위 하나님 누리고 세계 복음화하는 렘넌트. 아멘이에요. 우리 청주복음교회 모든 렘넌트, 태경이를 포함한 모든 렘넌트가 이 응답, 이 축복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오늘 학교 잘 다녀오고요. 혹시 방학을 한 친구들은 뭐 학교 가지 않고 집에 계속 있겠지만 아직 방학을 안 한 친구들도 있죠. 오늘 어디에 있든지 일삼팔 언약 잡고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래요. 안녕. 내일 만나요.